테슬라 이천이십일 투자 전망 살펴봅니다. 액면 분할 가격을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 초 팔십육 달러에서 첫 거래를 마감했던 테슬라 주가가 연말 칠백오 점 육칠 달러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한 해 동안 여덟 배 폭등한 셈인데요. 현란한 상승 랠리의 배경에는 이천이십 년 삼 분기까지 오 분기 연속 이익을 창출한 실적 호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편입과 각국의 클린에너지 정책들도 테슬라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 대한 굵직한 호재들로 작용했는데요. 사실 시가총액 일조 달러를 돌파한 테슬라에 대한 월가의 의견은 크게 엇갈립니다. 주가 강세가 투기 움직임에 따른 거품이라는 주장과 무한 성장을 기대하며 시가총액 이조 달러를 예고하는 의견이 혼재하는 상황인데요. 배런 캐피탈 대표는 전기차 시장의 외형 확대와 더불어 테슬라의 매출액이 급신장할 가능성을 제시하며 테슬라 기업 가치가 장기적으로 이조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초부터 주가 상승 모멘텀이 쏟아질 것으로 내다보며 무엇보다 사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는 건데요. 웨드부시도 중국을 중심으로 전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 강한 브랜드 파워와 기술력, 생산 기반을 갖춘 테슬라가 두각을 나타낼 여지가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온라인 투자정보 매체 모틀리풀 역시 전반적인 전기차 시장의 외형 성장이 예상되는 가운데 이천이십일 년은 테슬라의 시장 지배력을 구축하는 데 중차대한 시점이 될 것으로 강조했습니다. 반면 월가의 대표적인 테슬라 비관론자인 제이피모간은 목표 주가를 구십 달러로 제시했는데요. 현 주가의 약 팔십오 퍼센트가 거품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최근 오 분기에 걸쳐 테슬라가 흑자를 달성하며 강한 turnaround를 이룬 사실을 감안하더라도 연초 이후 주가 급등은 투기적, 심리적 베팅에서 비롯된 결과라고도 덧붙였습니다. 테슬라만큼 월가의 의견이 엇갈리는 종목은 찾기 어려운데요. 그만큼 업체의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기 어렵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투자자들 사이에 뜨거운 관심이 지속되며 테슬라에 대한 강세론자와 비관론자의 공방이 이어질 것이라는데 시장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테슬라 이천이십일 투자 전망 살펴봤습니다. 본 기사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며 투자를 권유하거나 주식 거래를 유도하지 않습니다.